어? <laughs> 아가씨 오늘도 고마워. 아가씨 덕분에 완전 알짜배기 상품 들었네. 에이, 뭘요. 다른 직원분들 많은데 항상 제 실적 올려주시니 제가 더 감사하죠. 이제 아가씨, 내가 오늘 할 말이 있었는데 말이야. 청원경찰 눈치 보여서 하질 못했는데 혹시 아가씨 올해 나이가 몇이지? 제 나이요? 저 올해 스물아홉이요. 엄마야, 아이 딱 좋은 나이네. 혹시 남자친구 있어? <laughs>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이고, 그 나이 먹고 남자친구도 없어. 에휴, 인생 헛살았네, 헛살았어. 그럼 아가씨, 혹시 남자 만나볼 생각은 있어? 생각이야 있기는 하지만 <laughs> 언젠가는 하겠죠. 아이, 그럼 우리 장남은 어때? 아가씨랑 동갑인데다가 키도 크고 잘생겼어. 요즘 나오는 그 누구냐? 그 연예인 차은우랑 똑같이 생겼다니까. 완전 잘생겼는데요? 그럼 어머님이 소개시켜 주시는 거니까 한번 받아볼까요? 아이, 그럼 그럼. 우리 아들만큼 착한 남자 또 없어. 만나보면 절대 후회 안 할 거라고. 그럼 우리 아들한테 연락처 넘겨놓을 테니까 둘이 알아서 연락 잘해봐. 야, 너 프로필 사진 뭐냐? 아빠 딸내미 남자친구 생겼지. 진짜 잘생겼지. 딱 보기만 해도 눈이 정화되는 것 같지 않아? 야, 인마, 아빠가 누누이 말했지? 남자는 인물이 아니라 아빠 같은 커다란 덩치와 바다같이 넓은 마음이 중요한 거라고. 우와, 아빠 언제적 마인드야 그게. 저 사람 마음도 착하고 얼굴도 잘생겼어. 무엇보다 날 너무 좋아해주니까. 으이구 녀석. 아유, 생애 첫 연애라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마는 그래도 이왕 만나는 거 잘 만나봐. 아빠도 친구들한테 딸내미 청첩장 좀 돌려보자. 아직 연애한 지 하루도 안 돼서 그런 이야기 하는 게 맞는진 잘 모르겠다만 아빠 딸 노력은 해볼게. <laughs> 아유, 그래 그래. 이따 퇴근하고 아빠가 은행 앞으로 데리러 갈게. 요즘은 이상한 놈들 안 얼쩡거리지? 에, 아빠 얼굴만 봐도 오줌 지리면서 도망을 가는데 있겠냐고. 없어, 그런 사람. <laughs> 아이, 그럼 당연히 그래야지. 왕년에 이름 좀 날리던 차운섭인데. 알았다. 이따가 보자, 딸.
윤지야, 나 뭐 물어볼 게 하나 있는데. 응, 응, 뭔데? 내가 묻는 질문에 진짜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거짓 없이 다 이야기해 줄 수 있어? 어? 당연하지. 내가 뭐 자기한테 거짓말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? <laughs> 왜 그래, 오늘따라 이상하게. 자기 혹시 결혼할 생각 있어? 결혼? 응, 있지. 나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솔직히 주변에서도 하나둘 떠나는 추세고. 나도 생각이 아예 안 드는 건 아니지. 왜? 그럼 그 결혼 상대가 나라면 어떨 것 같아? 자기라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겠지? 근데 왜 자꾸 그런 당연한 걸 묻는 거냐니까? 그래? 그럼 나랑 결혼하자. 뭔 소리야 갑자기. 이렇게 프로포즈를 한다고? 어, 만나서도 멋있게 고백하면서 말해줄 생각이긴 한데 마음이 먼저 앞서네. 나 너 많이 좋아해. 이 년 동안 만나면서 너라는 사람한테 완전히 푹 빠진 것 같다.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해, 윤지야. 나랑 결혼해줄래? 뭐야. <laughs> 나 진짜 아무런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사람 심장 떨리게 하기 있어? 난 완전 콜이야. <laughs> 어, 미안해. 만나서 말하려고 했는데 자꾸 손이 근질거려서 안 되겠더라고. 이따 저녁에 만나면 그땐 정식으로 멋지게 프로포즈 해줄게. 이따가 봐, 자기야. <laughs> 아예 윤지야. 오늘 우리 재훈이가 프로포즈 했다면서? <laughs> 네, 어머님. 제가 태어나서 이런 비싼 가방이랑 반지를 다 받아보네요. 저 정말 어머님 덕분에 평생복을 다 얻은 것 같아요. 아휴, 이게 어디 내 덕분이겠니. 네가 이쁘고 착한 덕이지. 에휴, 은행에서만 자주 만났던 우리가 또 이렇게 평생의 인연이 되는구나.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희한해. 그렇지 않니? <laughs> 그니까요, 어머니. 제가 어머님 며느리가 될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? 예, 그러니까 말이다. 너희 나이도 나이인지라 결혼은 언제 하려나 하기는 하려나 싶었는데 재훈이가 시기를 잘 맞추었네. 맞아요. 안 그래도 요새 주변 친구들도 하나둘 시집가는 중이라 저도 은근히 조급했었거든요. 저도 이제 청첩장 좀 돌릴 수 있겠어요. 예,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얼른 상견례부터 하자. 결혼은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좋아. 느긋하게 하면 안 된다더라. 아, 상견례부터요? 그런데 재훈 씨는 아직 저희 부모님 한 번도 뵌 적이 없는데.
얘는 굳이 뭐 집까지 찾아가 인사드릴 필요 있니? 상견례 하면서 맛있는 음식 대접하고 얼굴도 보고 하면 되는 거지 뭐. 아, 요즘은 다 그렇게 한다더라. 아무튼 빠른 시일 내로 일정 잡고 연락 다오. 알았지? 네, 알겠습니다, 어머님. 아빠, 날 잡자. 얘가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나를 무슨 날을 잡아? 상견례 날 잡자고. 어? 상견례? 아이, 상견례라니. 너 설마 남자친구한테 프로포즈 받았냐? 결혼하자고 하든? 응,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결혼하자고 하더라고. 나 명품백이랑 반지도 받았다? 어이구야, 네가 진짜 어지간히도 좋기는 좋았는가 보다. 근데 야, 우리는 아직 네 남자친구 실물도 못 봤는데 상견례라니. 빨라도 너무 빠른 거 아니냐? 사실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근데 요즘 추세가 그렇다네. 아유, 참 세상 많이 빨라졌다, 야. 아빤 좀 당황스러운데 일단 엄마랑 얘기 좀 하고 다시 말해줄게. 아빠 혼자 정해서 될 거는 아니니까. 이야, 아빠도 드디어 친구들한테 딸내미 결혼한다고 청첩장 돌려볼 수 있는 거야? 그럼 그럼. 우리 아빠 이제 좀 어깨 당당하게 펴고 다닐 수 있겠어. 딸내미 시집 언제 가냐는 소리도 안 들어도 되고 말이야. 이놈 기집애 어려서는 그렇게 속을 썩여서 아, 이놈 가시나는 누가 데리고 가려나 했는데. <laughs> 아빠도 참 별 걱정을 다해 정말. 아이, 그러니까 데리고 가는 놈이 있어서 다행이라고. 아무튼 엄마랑 상의해보고 연락 줄게. 알았어, 아빠. 응? 자기 부재중 전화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있어? 무슨 일 있어? 어, 아니 다름이 아니라 상견례 날짜 정해졌나 싶어서 물어보려고 전화했더니 안 받네. 많이 바빠? 아니 아니. 고객님 통장 개설 때문에 이제 한가로워. 점심시간이 걸랑. <laughs> 밥은 잘 챙겨 먹었어? 어, 근데 윤지야, 상견례 날짜는 언제로 잡았어? 아, 맞다. 그거 아직 아빠가 연락을 안 주셨어. 아직 생각 중이신 것 같은데. 근데 그게 그렇게 급해? 나 어디 도망 안 가는데. 아니, 그건 잘 알지. 그냥 우리 결혼 빨리 하고 싶고 자기네 부모님, 아니 장인 장모님한테도 빨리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지. 자기 있잖아. 빠른 것도 좋지만 너무 서두르면 다치는 거 알지? 아빠가 조만간 연락 주신댔으니까 우리 천천히 기다려보자고. 응, 응, 알았어. 최대한 빨리 말해줘.
자기야, 아빠 연락 오셨거든? 다음 주 토요일쯤이 어떨까 하시는데 괜찮아? 주말이면 완전 대환영이지. 이번 주는 안 되신대? 응, 이번 주는 조금 힘들 것 같다고 하시네. 그래서 다음 주 토요일 오후 한 시 정도로 하자고 하시더라고. 다음 주 토요일 오후 한 시. 알겠어. 그럼 나도 엄마한테 말씀드려 놓을게. 식당은 내가 근사한 곳으로 잡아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. 알았어. 고마워. 아빠, 오늘 상견례 날인 거 잊지 않았지? 평소처럼 막 달라붙는 운동복 티셔츠에 반바지 입고 오면 안 돼. 정장 입고 와야 돼. 아이, 아이 딸, 어떡하지? 오늘 아빠 엄마 못 갈 것 같은데. 아빠, 지금 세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혹시 오다가 사고라도 났어? 아니, 그게 아니라 어제 우리 둘 다 너무 긴장을 했는지 먹은 게 제대로 탈이 났지 뭐야. 뭐? 뭘 잘못 먹었길래? 아이, 비빔밥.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지금 화장실 들락날락만 여덟 번째다. 아이고, 알았어. 어쩔 수 없지. 내가 잘 말씀드릴 테니까 두 분은 여기 신경 쓰지 말고 얼른 병원이나 가보셔. 아이, 그, 아니 남자친구랑 어머님께는 죄송하다고 꼭 말씀드리고, 어? 아빠가 조만간 일정 다시 짠다고. 치, 알았단께요. 걱정하지 말고 병원이나 가, 아빠. 나중에 연락 줘. 아, 윤지야, 오고 있니? 우리 좀 있으면 도착해. 네, 어머님. 저도 곧 도착은 하는데요. 아, 죄송해서 어쩌죠? 음? 뭐가 죄송해? 무슨 일 있니? 다름이 아니라 오늘 상견례 날인데 저 혼자만 나올 것 같아서요. 아니, 무슨 소리야. 혼자 나오다니. 아버지 어머니가 원래 긴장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신데 오늘 날이 날이니만큼 엄청 긴장하시다가 두 분 다 지금 설사병이 나셨다네요. 아이고, 저런 저런. 아이, 괜찮으시다니? 하긴 긴장이 될 법도 하지. 그럼 병원에 갔다가 오신다니? 아니요, 오늘 못 오실 것 같다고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일정 잡겠다고 하셨어요. 정말 죄송하다고도 전해달라고 하셨고요. 에휴, 뭐 어쩔 수 없지. 배탈이 나셨다는데 뭐 어쩌겠니. 에이구, 어머님 죄송해서 어떡해요. 제가 좀 더 빨리 말씀드렸어야 하는 건데. 에휴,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식당 취소도 할 수 없는 노릇이니 우리끼리 밥이나 한 끼 먹고 들어가자꾸나. 네, 좋아요, 어머님. 저 좀 있음 식당 도착해요. 그래, 그러면은 식당 앞에서 보자.
죄송해요, 저 때문에. 많이 놀라고 당황하셨죠? 네? 아니, 아니에요. 동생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서 좀 당황스럽기는 했는데 괜찮아요. 저기 근데 왜 사람이 앞에 있는데 말을 안 하고 카톡으로. 제가 언니한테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 저 사람들이 들으면 안 돼서 아까 저 식당 들어올 때 다들 표정 굳어지는 거 보셨잖아요. 아, 그랬어요? 전 잘 모르겠던데. 근데 말할 게 뭔데요? 언니, 저 길게 이야기 안 할게요. 도망치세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. 아니, 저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예요. 처음 만난 사이에 냅다 도망을 가라니. 우리 집 정상 아니에요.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. 언니가 보는 엄마, 오빠의 모습 다 가식이고 거짓덩어리예요. 저 사람들은 악마예요. 살아있는 악마. 아니, 저 그렇게만 말하지 말고 사람이 좀 알아들을 수 있게 말을 해줘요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악마다 도망쳐라 하면 전부 미친 사람 취급하지. 아, 진짜 무섭다. 도망쳐야겠다. 라고 생각을 하겠냐고요. 더 많지만 이것만 보여줄게요. 이렇게 보여주면 믿을래요? 아, 아니 잠깐, 저게 저게 무슨, 저거 염전 아니에요? 그 뉴스에 엄청 많이 나오는. 그리고 몽사진은 뭐예요? 설마 본인 몸이에요? 녹음본은 또 뭐고? 맞아요. 제 몸이에요. 지금 보고 있어서 알 거 아니에요. 제 꼴이 어떤지. 저 사람들이 이상하게 언니한테 결혼 재촉하지 않았어요? 어, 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그거 다 언니 시집 오면 이 집 노예로 부려먹으려고 그런 거예요. 아니, 저 그게 무슨... 많은 사람들이 도망쳤어요. 오빠도 엄마도 다 한패예요. 그럼 동생은 왜, 왜 당하고 있는 거예요? 전 저 사람들의 친딸, 친동생이 아니니까요. 저희 엄마는 죽었고 아빠는 저 여자랑 재혼했다가 사고로 죽었어요. 몇 년 전에. 아, 세상에. 언니, 저 더 이상 길게 이야기 못하겠어요. 그 사람들이 들어올 거예요. 전 이만 갈게요. 언니의 현명한 판단을 믿어요.
엄마, 오늘 유이한테 상견례 날이라고 말하셨어요?
아, 내가 미쳤니? 돌았니? 저 계집애한테 말을 하게?
그런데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쫓아온 거지? 저 쥐새끼 같은 년이.
근데 저놈의 계집애가 윤지한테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겠지?
엄마, 걔가 그럴래요? 걔 말 못하잖아요. 벙어리.
하긴 제 엄마 닮아 멍청하니 알고 있어도 말 못할 계집애긴 하지. 아유, 근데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하니? 더워 죽겠네 정말.
이따가 저 먼저 나가고 일 분 뒤에 엄마도 들어오세요. 윤지 저랑 결혼하겠죠?
아이 그럼 쟤 네 얼굴이 완전 뿅 간 것 같던데. 우리 아들 성형 정말 티도 안 나게 잘 됐어. 그치?
한국 의술이 좋기는 하더라고요. 이제 우리 엄마 인부한병 늘어서 기분 좋으시겠네요?
아이 그럼 좋다 마다지. 어떤 썩을 놈들이 그렇게 언론사에 제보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유, 그 놈들 때문에 겪은 수모만 생각하면.
오호, 우리 엄마 릴렉스. 아무튼 오늘 지나면 빨리 혼인신고부터 하자고 해야겠어요. 상견례까지 마냥 손 놓고 기다릴 순 없으니까.
그래 이놈아, 남자답게 좀 강압적으로 팍팍 밀어붙여봐.
알았어요. 저 이제 나가요. 엄마도 곧 따라 들어오세요.
아유 이 딸내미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어떻게 됐어? 잘 말씀드리고 다음에 보기로 했어. 아빠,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. 나 한 번도 아빠한테 장난으로 말한 적 없는 거 알지? 응, 그렇지. 근데 그건 왜? 지금부터 내가 보내주는 자료들 잘 봐. 아빠 눈에는 이게 뭘로 보여? 너 아빠한테 솔직하게 말해라. 이 사진 어디서 났냐? 오늘 상견례 안 하는 대신 그냥 다 같이 간단하게 식사하고 끝내는 자리였어. 근데 그 자리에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남친의 동생이 등장했고.
등장했는데?
그 동생이 전해준 자료야. 여태까지 본인은 쭉 착취당하고 있었고 그 사람들은 살아있는 악마라고. 나보고 도망치라고.
그럼 결국엔 저 녹음분 속 목소리가 다 네 시어머니, 남편 될 사람 목소리다 이거 아니냐?
어, 응. 그리고 저 멍자국하며 누군가 노동하고 있는 것도 전부 다 저 인간들 짓이래.
아유, 어떻게 이런 일이.
아빠, 나 이 결혼 안 할 거야. 그리고 저 사람들 제대로 벌받게 해줘. 그렇게 해달라고 아빠한테 저 사진 파일 보낸 거야.
그래, 잘 판단했다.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고 힘들게 한 사람들은 그만한 대가를 치르게 해야지.
응, 아빠만 믿을게.
야, 너 어디야? 전화는 왜 안 받는 건데?
내가 네 전화를 왜 받아야 하는데? 누구 알려줄 사람?
야, 집에 경찰들이 찾아왔더라. 이거 그 잘난 네 애비 짓이지? 전직 경찰이었다던.
어머, 애비라니. 말이 좀 심하다야. 이제야 그 더러운 본성을 좀 드러내시는 건가?
지금 너랑 말장난할 시간 없어. 긴 말 안 해. 당장 신고한 거 취소해. 네 아빠한테 가서 말해. 네가 속은 거였다고.
내가 뭘 속아? 난 처음부터 끝까지 진실만 마주했는데.
그 계집애지? 그날 상견례에서 그년이 다 말한 거지 너한테.
말하는 꼬라지 봐라. 그렇다면 뭐 죽이기라도 하려고?
어, 죽여버려야지. 내 인생, 우리 엄마 인생 다 조져지게 생겼는데. 뭐, 앞뒤 가릴 거 있냐?
야, 이거 안타까워서 어쩌나? 두 번 다신 못 볼 텐데.
아, 뭔 개소리야.
내가 해외로 이미 보내버렸거든. 어디로 갔는지는 말 안 해줄 거지롱?
뭐?
그러니까 괜히 쓸데없는데 힘 뺄 생각하지 말라고. 이 물로 씻어도 냄새날 쓰레기 새끼야.
야, 너 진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
후회? 후회는 얼어 죽을 후회야, 미친. 야, 난 너를 만난 인연 자체를 후회해.
말 다 했냐, 진짜?
아니, 다 안 했어. 야, 니네 가족들 중에 네 동생 빼고 진짜로 평생 동안 고통받았으면 좋겠다. 두 번 다시는 사회로 기어나오지 마, 이 쓰레기 개 밥그릇보다도 못한 새끼들아. 와, 세상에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? 제가 사랑했던 아주 잘생긴 연예인을 닮았던 그 인간과 저희 은행의 베스트 단골이었던 그 아줌마는 알고 보니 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노동을 착취하고 폭행하는 아주 질 나쁜 상쓰레기였습니다. 아마 그날 상견례 자리에서 동생이 알려주지 않았더라면 저는 꼼짝없이 그 집에서 노예처럼 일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. 전직 경찰이었던 아빠 동료분들의 도움을 받아 그들의 악행은 끝이 나게 되었고 그들은 제대로 죗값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. 혹시 모를 보복을 대비해 그의 동생은 치료를 위해 해외로 도피시켰기에 다행히 마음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. 두 번 다시는 그 쓰레기들이 바깥으로 기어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제 드라마틱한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